그다음에 삼행선 했고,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봤을 때 척추는 여기 있죠?
네.
우리 여기 넓은 근육상 있었잖아요. 여기 비근상에 여기 우리 척부를 했던 근육, 요거를 원래 따라 내려올 거였거든.
네.
여기서. 아, 여기다 그럼 요 근육이니까 여기에 봐봐. 위치를 맞출 때도 요렇게 맞추는 거죠. 면을 맞추는 거죠. 뾰족한 데를 맞추는 게 아니에요. 기준점이. 면을 맞추는 거죠. 이해됐어요?
네.
그리고 얘는 여기에 뭐가 있어요? 이쪽에 뭐가 있어요?
갈비.
갈비뼈가 있어요. 얘가 내려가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돼요.
그치? 얘가 내려가는 순간 갈비뼈까지 같이 자극이 돼서 자, 근갈 수 있다. 맞죠?
네.
네.
그래서 얘를 90도.
새로. 음.
어? 90도를 유지시켜줘야 된다. 얘를. 그래서 얘가 여기를 잡아주는 거예요. 여기를. 됐나요?
네.
됐나요?
네.
네.
여기까지 됐어요? 자, 이게 내려가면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안 된다. 이거 넉 놓고 빼지 마셔라. 아셨죠?
네.
자, 이 상태에서 자, 얘가 이렇게 얘를 이렇게 잡으셔야 된다. 됐죠? 그러면 여기서 봐요. 내 몸이 지금 여기를 잡는데 이런 식으로 잡는 거 하지 마세요. 여기 어차피 그럼 거기 근육을 잡았는데 내가 자세도 안 잡힌 상태에서 여기다 이렇게 잡아놓고 체중 걸어가 빠졌잖아요. 빠졌잖아요. 몸 들어가려고 하는 순간부터 빠져요, 이거는. 그쵸? 그래서 여기를 할 때, 삼행선 할 때도 내가 얘기했죠. 이렇게 잡았어. 그러면 여기서 자, 내가 몸을 자, 앞으로 숙일 걸 딱 이렇게 봐봐요. 이 몸을 뒤에 놔두지 말고 몸의 중심을 자, 일로 이렇게 해서 몸을 접죠. 그리고 다시 올라와서 이렇게 잡으면 딱 맞을 거 아니에요. 빠지지도 않죠, 이제는.
네.
이런 식으로 잡으면 빠지지가 않죠. 맞아요, 아니에요?
맞아요.
근데 잘 빠지죠?
네.
네.
정확하지가 않다고요. 이해됐어요? 자, 여기서 내가 하고자 하는 근육이 왔을 때 내 몸부터 맞추는 걸 보세요. 내 몸이 너무 뒤에 있어. 너무 멀어. 이러면 되겠어, 안 되겠어? 그러니까 몸을 최대한 자, 요 정도 간격을 생각하는 거예요. 요 정도 간격. 그러면서 지금 여기서 이렇게 오면 여기를 그냥 이렇게 밀게 되잖아. 어깨가 어떻게 돼? 저쪽을 보게 되잖아.
네.
그치? 근데 내가 원하는 거 이 어깨가 어딜 봐야 된다 그랬어? 접으면서 땅을 봐야 된다 그랬죠?
네.
그러니까 땅을 보려고 하다 보니까 몸의 중심을 약간 높인 거야, 내가.
네.
여기서 중심을 살짝 높였어, 여기서. 그치?
네.
높여놓고 여기서 됐나요?
네.
네.
됐나요?
네.
네.
그럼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높이 그대로 깔아앉아. 자, 높였잖아. 높였으니까 거기서 힘을 빼면서 깔아앉으라고. 거기서 높였다고 계속 한도 끝도 없이 높이지 말고, 그치? 오히려 왔잖아. 여기서 내려가라고. 자, 어깨가 덮었으니까 이 어깨랑 같이 내려가라고. 내려가라고. 이해됐어요?
네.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자, 너무 가까이 왔잖아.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안 돼요.
자, 여기서 살짝.
뒤로 살짝.
됐어요?
네.
네.
다시 둘, 셋, 둘, 셋, 둘, 셋, 둘. 둘, 셋, 둘, 셋, 둘. 둘, 셋, 둘, 셋. 내 어깨 보사고 있대, 항상. 어깨가 어디를 바라보고 내려가는지. 둘, 셋, 둘, 셋, 둘. 이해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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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내려가시라고. 자, 또 가까워? 살짝. 이런 식으로 이동하는 거야, 이렇게. 둘, 셋, 둘, 셋, 둘, 셋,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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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또 이동. 됐죠? 근데 봐봐. 요쯤에서 한번 얘를 내려봐. 갈비뼈가 있는지. 아, 거의 끄트머리네. 여기 갈비뼈 끄트머리에 와 있어. 여기까지만 그러면 이건 받치면 되겠네. 자, 여기까지는 하나, 둘. 높여서 어깨. 어? 자, 어깨.
네.
됐지? 내려가. 셋, 내려가. 셋, 내려가. 셋, 내려가. 셋, 내려가. 셋, 내려가. 셋, 내려가. 셋. 여기까지 했잖아. 여기서 갈비뼈 지났거든, 이제? 여긴 갈비뼈가 없어요. 어디가 같이 있어? 요방형근이 같이 있어. 그러니까 얘를 내려야지, 이제.
네.
음.
오히려 내려야 면이 이만큼이 되지. 그래서 여기 기립근과 요방형근을 같이 갖고 들어가는 느낌이어야 돼. 그러니까 요만큼의 근육을 척부가 어떤 느낌이냐면 이렇게 이렇게 갖고 들어가는 느낌이어야 돼. 자, 요렇게 갖고 들어가는 느낌이어야 돼. 화면 오세요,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위로 띄우세요, 위로. 자, 봐봐. 요 근육을, 여기 이제 갈비뼈가 끝났잖아.
네.
그러니까 팔을 내리면서 요 근육을, 자, 요렇게 갖고 나오고, 요렇게 갖고 나오고, 요렇게 갖고 나오는 느낌이어야 돼. 그러면서 어디까지 가, 이게? 어디까지 갈까요?
엉덩이.
자, 골반뼈, 여기 뼈 있네. 장골뼈 잡혀 여기 바로 위에까지 갈 거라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네.
요만큼은.
됐어요?
네.
네. 자, 그러면 다시 이제 가시고요. 그러면 여기 지나는 요 자리에서는 자, 결국은 팔을 이렇게 잡았던 팔을 자, 놓죠? 놓겠죠? 그쵸? 놓고 가는 거예요, 이제. 놓고 마찬가지야. 내 위치 잡으세요. 자, 보세요. 몸의 위치. 몸의 위치. 됐나요?
네.
됐나요?
네.
자, 여기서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요게 나중에 이게 내려가는 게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도 되냐면 여기서 봐봐. 여기가 내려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도 되거든. 사실은 몸이 내려가기만 하면 돼. 내가 중심이 내려가면 돼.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내린 거야. 나는 지금 아까는 이렇게 내린 거고, 그치?
네.
얘는 이렇게 내린 거라고. 근데 어차피 근육의 똑같은 방향만 정해주면 되는 거잖아. 맞죠?
네.
그래서 자, 좀 더 이게 쉬워지면 나였으면 여기서 이렇게 내려. 그러니까 여기서 이런 식으로 여기서 요렇게 내린다고. 요렇게 내린다고. 방향 잡고 요렇게 내린다고. 근데 자, 아직 어려우니까 어떻게? 요렇게 해라. 어? 툭, 셋, 툭, 툭, 셋, 툭. 느낌?
죄송합니다.
셋, 툭, 툭, 셋, 툭, 셋, 툭, 셋, 툭, 툭, 셋, 툭. 어디까지? 자, 골반뼈 바로 위에까지. 됐나요?
네.
네.
네. 됐나요?
네.
네. 오케이. 자, 다음. 여기가 지금 요방형근이라고 그랬잖아요. 여기가 갈비뼈고요.
네.
그치? 그럼 요 근육을 우리 수근으로 했었죠?
네.
그 수근을 했던 걸 그대로 면으로 이렇게도 잡을 수 있겠네요. 그러면.
네.
그죠? 요 면으로 잡을 수 있겠네요. 그쵸?
네.
자, 방향성 볼게요.
네.
여기가 이렇게 놓여 있고 여기서 시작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방향. 자, 뒤로 왔다가 수근하고 똑같아요. 시작. 그럼 몸과 같이 한번 뒤로 와서 방향 이렇게 잡아야 되죠.
네.
봐봐. 시작. 이렇게 잡아야겠죠.
네.
네.
맞죠? 수근할 때 어떻게 했어? 이렇게 돼 있던 걸 시작 몸하고 같이 뒤로 빼서 이렇게 갔잖아.
네.
맞지?
네.
똑같지?
네.
똑같아요. 자, 시작. 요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했잖아. 그럼 얘가 밀리잖아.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딱 얹혀놓고 툭, 셋, 툭, 툭, 셋, 툭, 툭, 셋. 뭐 이거 있는 힘껏 막 밀라 애쓰지 마. 그냥 근육에서만 툭, 셋, 툭, 툭, 셋, 툭, 툭, 셋, 툭, 툭, 셋, 방향 바꿔, 툭. 방향 바꿔, 그냥 툭. 방향 바꿔, 몸과 같이 이렇게. 방향 바꿔, 몸과 같이. 같이, 같이, 같이. 이런 느낌이지? 맞죠?
네.
자, 툭, 셋, 툭, 툭, 셋, 툭. 느낌?
죄송합니다.
툭, 셋, 툭, 툭, 셋, 툭. 됐죠?
네.
자, 여기서 하나 더. 여기 지금 여기 뼈 있을 거 아니야. 중간에 얘는 골반뼈일 거잖아.
네.
그지? 이 뼈를 지나서 여기 엉덩이인데 여기 굴곡진 여기 보이죠?
네.
어? 여기 보이죠?
네.
자, 요 손 바꿀 것도 없어. 몸 요렇게 돼 있었잖아, 몸이.
네.
그치? 다리만 바꾸면서 팔을 바꿔. 됐지?
네.
그럼 이렇게 됐을 거 아니야.
네.
맞죠?
네.
여기를 얘도 마찬가지. 그러면 방향 잡고, 자, 잡고. 여기서 바로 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네.
자, 시작. 방향.
네.
몸하고 팔이 같이 와서 방향. 맞아?
네.
그 다음 툭, 셋, 툭. 똑같다고. 이제 이 손이 여기 밀리는 여기를 잡고 툭, 셋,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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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셋, 툭.
어허.
자, 조금 빠져서 한 번 하나만 이동. 자, 툭, 셋, 툭, 툭, 셋, 툭. 이해됐어요?
네.
방향만 뒤로 잡았다가 하나, 하나, 한 번에 같이, 한 번에 같이, 와서 같이, 와서 같이, 와서 같이, 와서 같이. 이해됐어요?
네.
자, 좀 더 여기까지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됐나요?
네.
자, 안 되지.
고관절도 칠 수 있어요, 원장님? 고관절?
고관절 여기 있으니까. 자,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 했어요.
네.
자, 여기 했어요.
네.
여기까지만이에요. 이렇게, 그러니까 요렇게 여기 이 장골이 요렇게 생겼잖아. 그 라인 따라간다는 느낌으로 여기, 여기, 여기 끝이에요.
<coughs> 이해됐어요?
네.
네. 그래서 거기까지. 오늘 하는 이제 내일까지 이 부분을 다 나가야겠죠, 우리가.
네.
자, 등 따라와서 여기까지는 뭘 조심하라고 여기서?
갈비.
갈비뼈.
갈비뼈. 그래서 이거 꼭 잡으셔야 된다고. 90도. 이해됐죠?
네.
그리고 체중의 이동 항상 똑같아. 똑같아. 자, 내 몸의 이동. 자, 몸 띄워서 내려가는 거야. 여기서, 자, 여기서 내리는 거야. 자, 봐. 슬로우 비디오. 몸 띄우면서 방향 바꿨지? 어깨에 방향 바꿨지? 거기서 내려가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치?
네.
몸하고 같이 내려가는 거야. 이렇게. 이해됐죠?
네.
그렇게 해서 쭉 왔어. 그치? 그 다음에 요방형근 쪽에 왔을 때는 이 90도로 잡았던 걸 놔줘라. 방식은 똑같죠?
네.
네.
똑같아. 얘도 와서 내려가는 거야. 그치?
네.
내려가는 거야. 내려가는 거야. 똑같아요. 그치?
네.
그 다음에 여기 요방형근만 다시 여기 갈비뼈 위치 다시 확인하고 여기 요방형근만 다시 여기에요. 여기면 얘를 이렇게 잡지 마시라고 면으로 잡으세요. 넓게 넓게 요렇게 잡으세요. 이게 근육 결이잖아. 걔를 요렇게 잡으라고. 어차피 내가 이렇게 하면서 얇아지거든. 처음에 넓게 잡아야지만 내가 방향 바꿀 거잖아. 여기서 이렇게.
네.
네.
그러면서 여기로 바뀐다고. 그거를 여기를 애초 이렇게 짧게 잡아놓잖아? 빠져요. 이해됐어?
네.
그러니까 넓게 잡고 방향 바꿀 거 생각하세요. 우리가 방향을 바꿀 거라고. 이렇게 돼 있는 걸, 그치? 요렇게 되어 있는 걸 방향을 바꾸면서 어디로 바꾼 거야? 반쪽으로 잡았잖아. 수근할 때는.
네.
네.
맞지?
네.
근데 처음부터 반쪽으로 잡았어?
아니요.
안 돼. 그러면 무조건 빠진다고. 알았죠?
네.
자, 방향 잡을 것 때문에 넓게 잡고, 자, 시작. 몸하고 같이 뒤로 와서 나가는 거죠. 뒤로 왔다가 방향 바꾸고, 자, 같이 가고 있잖아, 지금. 자, 슬로우 비디오 봐봐. 같이 뒤로 왔고 방향 딱 바꿨어. 그치? 이때 내 몸의 중심 무너졌어, 안 무너졌어?
안 무너졌어요.
어깨의 뒤를 그대로 받치고 있죠.
네.
맞죠?
네.
네.
얘랑 나랑 같이 이렇게 기대는 거지. 그럼 체중 이동이 됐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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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내 체중이 요렇게 있어야 되는데 내 체중이 이렇게 갔어. 됐어?
아니요.
아니요.
이러면 빠진 거야, 이제 체중이.
과했지?
네.
이게 과했다고 얘기하는 거야, 나는.
음.
앞도 안 들어가. 빠져버렸으니까.
네, 빠졌어요.
이해됐어?
네.
내 체중이 어디를 받치고 있었어야 돼? 어깨 뒤를.
어깨를, 네.
뒤로 이러고 있었어야지. 이랬어야 이 체중이 그대로 이리로 갔을 거잖아. 맞아요, 아니에요?
맞습니다.
이거를 얘기하는 거야. 자, 그걸 위해서 방향을 바꾸고 같이 툭. 끝은 이 기댐이야, 이렇게. 얘하고 같이 끝은 봐봐. 기대는 거라고. 됐어요?
네.
됐어요?
네.
요 방식대로 그대로 방향만 이제 바꿔서 똑같은 거지. 자, 끝은 어떻게 한다고?
된다.
기대는 거라고. 이렇게. 맞잖아.
네.
그러니까 나는 이게 쉬운 거야. 압은.
잘 들어갑니다.
어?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이걸 하는데 이런 뜻이든가 몸이 갔다든가 얘는 아직 얘는 바꾸지도 않고 몸만 와서 이러고 있다든가 이러면 다 이제 틀려지기 시작하는 거지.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천천히 하라고. 천천히. 자, 원리 자체를 생각해봐. 그러니까 이렇게 대고 몸이랑 같이 왔어? 그리고 방향을 바꿔? 아, 여기 이 근육을 됐잖아. 몸 아직 있고 여기서 몸이 기대라고 따라가지 말고 이거잖아.
네.
이거잖아.
네.
맞지? 몸이 팔의 뒤를 같이 기대라고 됐잖아.
네.
이거야 결국은. 하나. 그러면 이렇게 가는 거지. 둘, 셋, 둘, 셋. 아우, 이거 더 어렵다. 둘, 둘. 이렇게 되는 거지. 어? 이해됐어요?
네.
여기까지 해보세요.